말씀과 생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넘버원이 아닌 온리원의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최근에 어, 기사에 소개된 내용인데요. 어, 이십 대, 삼십 대 자살률이 급증했다라는 그런 어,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사망 일 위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 예, 자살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삼십 대를 넘어서 사십 대까지도 이런 질병이나 사고가 아닌 자살로 인해서 예, 목숨을 잃는 경우가 어, 가장 많다라는, 음, 그런 기사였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의 이 이십 대, 삼십 대는요, 어떤 그 소위 이제 엠지 세대라고 불리우는 세대죠. 어, 소비 트렌드를, 어, 주도하고 있습니다. 소비 문화를 주도하고 있어요. 올해, 어, 야구 인기가 엄청났었죠. 저도 야구를 좋아하지만은 옛날에는 이제 주로 아저씨들이 보는 이제 그런 스포츠였다면은 요즘은 이십 대, 삼십 대가 주로 팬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천만 인기를 구가하는데 이들의 역할이 상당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는요, 과시욕구가 강합니다. 예, 그래서 자기 생활 소득 수준과는 상관없이 이 보이기 위해서, 어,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에, 비싼 물건들, 소비들을 많이 합니다. 심지어는요, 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자신들이 잘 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경쟁적으로 이런 소비 문화를 부추기고 있다고 하는데, 어, 뭐 심지어 행복 배틀이라고 불리는 이제 그런 그 경쟁을 펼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대는 이 남과 비교하면서 우위를 다투는 이 행복 배틀뿐만 아니라 이 보이는 것만을 이렇게 숭상하는 그런 문화에 에, 빠져 있다라고, 어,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렇다 보니까 이 과시욕을 부추기는 그런, 어, 사회 풍조, 문화가 되어다 보니까는 에스엔에스만 보고 있으면 모두가 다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근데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어떤 자신의 삶을 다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만, 이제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 이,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어, 어떤 그 굴곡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행복할 때도 있으면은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하는데, 그 에스엔에스라는 그 소통 도구를 놓고만 보면은 모두가 다 행복해 보여요. 그런데 내 삶은 그렇지 않다 이거죠. 어, 그렇다 보니까, 에, 그러한 남의 이 이야기들, 남의 사진들만을 놓고 보면은 다 잘 사는데 나만 못 사는 것 같은 이제 그런 착각에 빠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소비 문화가 굉장히 강한 이십 대, 삼십 대에게서 우울증 환자들이 또 급증하고 있다라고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요. 이 자살과 상대적 발-, 박탈감이 어느 정도 궤를 같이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또 큰 무리에서 일탈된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일탈된 그 젊은 세대 중에서는 그냥 일도 안 하고 뭐 삼 포 세대, 사 포 세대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은 뭐 직장을 아예 구할 생각도 안 하는 사람들이 뭐 백이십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엄청난 인구죠. 그래서 모두가 결코 다 잘 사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훨씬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보이지는 않지만은, 드러나지는 않지만은 더 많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그냥 압도적으로 일 위인 나라가 또 우리 삶이다라는 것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는 이게 에스엔에스가 큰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뭐 덴마크 같은 이 나라는 거기 총리가 이제 우리는 괴물을 풀어놓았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십오 세 미만에게서는 아예 에스엔에스를 금지하는 이제 그런 일을 추진한다고 그래요. 뭐 이 글씨도 보니까 덴마크 총리가 하는 말이죠. 휴대폰이 아이들의 유년기를 앗아갔고 디지털, 어, 감금에서 이 공동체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이 비전을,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참 와닿는 말입니다. 디지털 감금에서 벗어나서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참 이게 와닿는 말이에요. 그래야지 현실감을, 어, 우리가 익힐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성경에 보면은요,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제 그런 사도 바울이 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신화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는 미도스인데 우리가 이제 뭐 그 신화를 영어로 mythos, mythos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다 이제 헬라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신화가요. 근데 신화를 버리라고 그랬어요. 신화를 버리라. 그래서 제가 좀 언어 분해를 좀 해봤는데, 자, 미도스라고 하는 것은 자, 신화라고 하는데 사실은 원어적 의미로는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복음과 아주 대비되는 허구적인 이야기를 신화라고 합니다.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신화 앞에 있는 수식어 허탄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그라우데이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늙은 여자입니다.
아, 요즘 참 민감한 표현일 수 있어요. 늙은 여자라고 하니까 이제 여성을 비하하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은 그 시대 문화권에서는 이제 이것을 허탄하다라고 하는 그 의미로서 이제 상징적으로 늙은 여자가 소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허탄한 신화를 이렇게 이제 합성어를 이어서 붙이니까 어떻게 돼요? 늙은 여인들에게나 걸맞는 꾸며낸 이야기다. 네, 늙은 여인들에게나 걸맞는 꾸며낸 이야기가 뭐예요? 허탄한 신화예요. 이제 그것을 버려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시대에 그 사도 바울 활동했던 초기 교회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허탄한 신화에 푹 빠져서 현실감을 잃어버리고 망각해버리고 어, 또 복음을 이렇게 외면하고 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저항했는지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요즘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이 사건과 한번 이렇게 좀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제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일어난 이 캄보디아 사태는요, 사회적인 현상이 낳은 참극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에요. 자, 한탕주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확천금. 한꺼번에 어마어마한 돈을 이렇게 벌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대박을 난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이것을 이 부추기는 그 사회 문화 안에서 사실은 캄보디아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사기, 뭐 로맨스 scam이라든지 뭐 스미싱이라든지 뭐 이런 그 사람들을 그 기만하고 낚는 그런 범죄들이 잉태됐다라고 어 저는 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 자 디모데전서에서 나와 있는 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캄보디아 사태다. 이게 우리 특히 이제 젊은이들이 이런 그 범죄에 많이 연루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한탕주의, 일확천금, 그래서 대박을 나보겠다라고 하는 이런 요행함이 결국에는 이 우리 이 젊은 세대의 문화에 깊숙이 자리 잡고 영향력을 행사하다 보니까 이런 참극이 벌어졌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있는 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에서 벗어나야만이 우리가 제대로 된 행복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이 일련의 사태가 보여주는 것은 이제 시선을, 이제 앞서 제가 다뤘던 이 에스엔에스의 어떤 상대적 박탈감, 음, 다 잘 살게 보이는 것처럼 하는 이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곳에서 나에게로 삶의 초점을 집중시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하는 어, 시그널로 이런 일련의 사태들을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성경 이사야서 사십칠 장에 사십 장 칠 절에 보니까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고 그랬습니다. 예, 풀은 마르고 꽃은 반드시 시들어요. 젊음의 때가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가 어, 젊음이라고 하는 것도 화려함의 시절도 다 꽃처럼 풀처럼 마르고 시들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청년의 때를 살아야 할지에 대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라고 우리에게 충고해 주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 언제요? 젊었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러면은 인간이 영원하지 않고, 인간의 젊음이 영원하지 않고 유한하고 한때다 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가 있게 되겠죠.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설계한 그 목적대로 우리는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물건을 사면, 전자제품을 사면 매뉴얼이라는 것이 따라오게 되어 있죠. 거기 보면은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가 뭐 다 인생을 잘 산다고 매뉴얼 같은 거 필요 없다고 하지만은요, 그 매뉴얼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설계한 목적대로 잘 살게 되어 있어요. 자, 설계한 목적대로 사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한번 몇 가지로 추려봤습니다. 간추려봤습니다. 첫 번째, 시대의 유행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다. 세 번째는 삶의 유한성을 깨닫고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네 번째는 한탕주의가 아닌 아보화, 소확행의 삶을 사는 것이다. 소확행은 알죠? 예, 소박하고 확실한 행복. 그 다음에 아보아라는 말이 있어요. 이것은 아주 보통의 하루, 뭐 특별한 것이 없어요. 그러나 그 특별한 것이 없지만은 보통의 하루지만은 그것이 얼마나 의미 있고 행복한 것인지를 깨닫는 것이 우리가 이 일확천금의 신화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대리만족의 삶을 살지 말고 자신의 삶을 즐기자. 그러니까 남이 이, 어떻게 했다더라 그런 것을 보고 뭐 속 시원해하고 대리만족을 느끼는 그런 삶은요, 어, 허무한 삶입니다. 자신이 기쁘고 자신이 행복해야죠. 자신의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자신만의 서사, 신화에 집중해라. 자신만의 이야기에 집중해라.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 그래서 그것을 귀하게 여겨라. 그렇게 되면은, 자, 오늘 이 에피소드 세 번째의 주제이기도 하지만 제목이기도 한 넘버원이 아닌, 자, 무슨 삶? 온리원. 예, 유일한 나의 이야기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설계한 목적대로 인간들이 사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좀 약간 욕 같기는 하지만은요, 이게 인터넷 밈으로 돌아다니는데, 자, 뭐 에스엔에스 세계는 엿먹어라 이거죠. 그러나 나는 현실에서 진짜 삶을 산다. 나 쩔어. 현실의 삶에서, 어, 요즘 우리 젊은 친구들 하는 그런 말 있죠. 유행어. 현실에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이제 에피소드를 나눴고요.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배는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같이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우리 예배가 활성화되면은, 어, 그래서 어, 이 시간이 활성화되면 우리가 실시간으로 기도 제목을 주고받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고 질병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또 이 나라와 민족, 국민들에게 갈등을 치유하고 평화롭게 공존하는 지혜를 갖게 해달라고 위에서 어, 이 제목을 가지고 위에서 우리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죠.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주님이시여, 이 시간에도 에피소드를 함께 나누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선한 신앙인으로 목적대로 살도록 믿음과 사랑과 구원의 나를 안에서 주령하는 기름을 주시옵소서.
누군가 널 누군가 기도하네.
우리 모두에게 주시옵소서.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하나님이 설계하신 목적대로 온리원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화려하거나 뛰어나거나 가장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경한 그의 목적대로 살도록 주시옵소서. 갈등을 치유하시고 평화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설계하신 목적대로 살아가도록 지혜와 믿음과 순종함을 주셔서 허탄한 망령된 신화를 버리며 목적대로 아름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고통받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병든 자들을 위로하시고 모든 국민들이 갈등이 치유되고 평화롭게 공존하는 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말씀과 생활 세 번째 에피소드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자, 말씀과 생활 컨텐츠는 부정기적으로 저희 교회에서 방송을 합니다. 항상 알림과 구독을 설정해 주시면은 실시간으로 함께 이 에피소드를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Jesus, your name is might. Jesus, your name will break every stronghold. Jesus, your name is life. Jesus, your name is healing. Jesus, your name gives sight. Jesus, your name will free every captive. Jesus, your name is life.